그 어머님 유령이 나타나서 복수를 하겠다고 했다고요?
알아요. 미친 소리처럼 들릴 수 있다는 거.
일단 고발을 하셨고 핸드폰에 전화 받은 기록이 있다고 하니 수사는 가능하고요.
분명히 죽은 저희 엄마 목소리로 전화가 왔다니까요? 카톡도 있다고요.
어, 중국 놈들이 그 스팸으로 보낸 걸 거예요. 요즘 에이아이로 변조가 쉽게 다 되거든요.
맞아. 나도 당할 뻔한 적 있어. 기억나지? 그 중국 애들. 상하이에서 여자 목소리 바꿔서 한국 오니까 여비로 몇백만 원 보내라고 하는 거.
그런 거 아니거든요? 제가 저희 엄마 목소리도 못 알아들을까 봐서요. 그리고 저희 엄마 목소리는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아요. 에이아이로 위조하려면 원본 목소리가 필요하잖아요.
혹시 그 녹음본 틀 수 있을까요?
그게 전화가 총 세 번 왔는데 아무리 녹음을 해도 노이즈밖에 안 나와요.
하, 심각하네. 아니, 솔직히 저희 같은 형사들 입장에선 잘 믿기지가 않거든요. 차라리 심리치료를 받아보시는 게.
제가 미쳤다는 건가요? 저 멀쩡해요!
아, 뭐 일단 그 노이즈된 소리를 일단 카톡으로 제출해 주시고요. 그 언니가 있다고 하셨죠? 그 언니한테도 협박 전화가 왔나요?
네, 언니는 녹음했을 수도 있어요.
저희한테 그 언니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로 출동할 때 만나 뵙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꼭 좀 부탁드려요. 저 미친 거 아니에요.
네. 가자, 이 형사.